내가 이런 거 할 줄 몰랐죠. 자, 시작! 이런 거. 이거 들고 들어오는데 또 이것도 술이라 그럴 거지? 네. 아니죠? 물, 물, 물. 아, 이슬? 아, 세로, 세로. <laughs> 아, 여기다 내가 세로를 넣는다고? 공연 날에다가? 아, 나쁘지 않은데? 이렇게. 그럼 나중에 한 10년 있다가 한번 해볼게요. 도전해볼게요. 그때는 이제 우리, 아이고, 그때 되면 다 성인이지 않을까? 그죠? 그때 또 신입 있으면은 또 10년 뒤에 와 이러면 되니까. <laughs> 자, 저한테 최근에 이야기를 하자면 술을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우리 팬분들이 나는 세상에 그렇게 많은 종류의 술이 있는 줄 몰랐어요. 정말 이렇게 각 국에서 각 지역에서 요즘 유행하는 술이 또 있고 유행하는 안주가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클래식한 편이라 가지고 소주면 소주. 아이고. 자, 나 미성년자다 손. 아이고, 그러면 나 안 해. 그럼 아, 미성년자인데 보호자랑 왔어요, 손. 아이고, 아니네. 아, 어머니랑 같이 온 친구가 미성년자였군요. 어머니 재밌으세요? 이 공연 다 끝나가요, 어머니. 아유.